다음 주 빈델 이 두 종목 꼭 받아가 보셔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급등의정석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대원전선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대원전선 3분할 매수 들어가면 정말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일단 최근 시장 흐름들 한번 체크해 보면서 이 포인트를 한번 짚어볼 텐데, 일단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 잘 대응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최근 들어서 제가 시너지 이노베이션 제가 4,500원에서 4,600원 사이드 이렇게 추천해 나왔었죠. 자, 그리고 화요일날 여러분들께 매도 도와드리면서 자, 벌써 약 30, 40% 정도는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 자, 대원전선에 대한 부분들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오늘 대원전선이랑 같이 나간 종목 있죠. 자, 정말 잘 보셔야 돼요. 최근 종목들 흐름들, 시장 흐름들 보시게 되시면 테마 종목들은 거의 다 많이 올라갔어요. 그때 올라가는 게 뭐다? 바로 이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제가 항상 종목 추천드릴 때 재료와 이슈와 일정에 대한 부분들을 다 파악을 하고 여러분들께 추천해 나가죠. 최근 제가 여러분들께 엔텔스 저번 주 금요일날 추천 나가면서 20, 30% 정도 수익을 났었는데, 자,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 6710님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진엑스텍, 자, 엔텔스 외에도 제가 저번 주 영상에서도 정말 강조해서 설명드렸던 아진엑스텍 또한 14% 수익 되면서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640 정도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자, 벌써 이번 주만 하더라도 100% 이상 수익 드렸습니다. 엔텔스도 수익 드렸고요. 자, 그리고 아진엑스텍도 저번 주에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도 추천해 드렸던 종목들이에요. 자, 아진엑스텍 15% 이상 수익 드렸고요. 엔텔스 20, 30% 수익 드렸고, 그리고 제가 저번 주 화요일날 여러분들께 정말 강조해서 설명드렸고 이런 종목도 꼭 잡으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셀루메드였습니다. 자, 셀루메드 얼마까지 올라갔을까요? 57%까지 올라갔습니다. 대략 40에서 50% 이상씩은 다 수익 가져가셨고요. 벌써 셀루메드 월요일날 매도시켜 도와드리면서 50%, 엔텔스 30% 정도, 그리고 아진엑스텍 15% 정도, 시너지 이노베이션도 20, 30% 이상씩 다 수익 드리면서 벌써 이번 주 100% 수익 드렸습니다. 저번 주 같은 경우는 한 50% 정도 수익을 드렸죠. 자, 그리고 저번 주 추천 나갔던 종목들이 이번 주에 정말 많이 급등을 하면서 벌써 100% 이상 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들께 다 일일이 공개하면서 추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연제약도 제가 7월 2일날 여러분들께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 주 월요일 날에도 말씀드렸던 부분들 기억나신가요? 저번 주 월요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에서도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조정 나오는 구간들, 눌림목 구간들에서 다시 한 번 더 접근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문자로도 추천가 다시 한 번 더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다 따라하신 분들 못해도 30%에서 40% 최소 이렇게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목표가를 지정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 지정을 해드리기 때문에 목표가대로 잘 대응하셨어도 충분히 일주일에 40%, 50%씩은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가신다는 거예요. 자, 7월 1일날, 자, 이게 7월 2일 방송인데 7월 1일에도 아진엑스텍 추천 나왔던 거 보이시죠? 태경케미칼도 어제 매도 도와드리면서 최소 20% 이상씩은 다 수익을 가져가신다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도 추천할 뿐만 아니라 정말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대표적으로 뭐가 있었죠? 예전에 50% 이상 수익 내드렸던 대유플러스라든지 아니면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제가 2만원대부터 정말 강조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런 종목들 꼭 잡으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100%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진원생명과학 6월 16일날 나갔던 흐름들 5만원 이상까지 올라갔었죠. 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또 추천드리고 있고요. 영상 꾸준히 매일매일 보신 분들은 영상에서 매일매일 나가는 이런 종목들 잘 잡으셔가지고 수익도 많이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시는 것만큼 수익 보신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추천드린 이 두 종목 꼭 가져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원전선 한 종목이랑요. 그리고 나머지 가린 종목. 자, 이 종목에 대한 흐름들. 자, 이거는 제가 못해도 40에서 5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문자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하단 번호로 성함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릴 예정이고요. 자, 이 종목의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조정이 나온 위치들이죠. 딱 이 구간입니다. 이런 자리들 여러분들 공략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이런 종목들이야말로 위쪽에 1차, 2차 구간들, 확실하게 1차 구간들만 돌파하게 될 경우에는 이전 고점 구간들까지 충분히 급등 가능한 종목들이에요. 현재 시장 흐름들, 자, 어떤 테마가 모여서 싸그리 올라가나요? 아닙니다. 개별 이슈 종목들만 가는 장세예요. 결국에는 이런 종목들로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쪽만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슈, 재료, 일정 다 파악한 이 종목 제가 문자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보내드릴 겁니다. 꼭 잡아보시기 바라고요. 지금 이미 저희는 소폭 수익 중입니다. 지금 이런 구간들에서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주 빈대 이 종목 꼭 받아가 보셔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믿지 않으실 분들은 안 믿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믿어주시는 만큼 수익 가져가시는 거고요. 종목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거고 이 재료와 이 이슈에 대한 부분들만 알고 계신다면 충분히 30, 40%씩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꼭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저희 어제 영상에서 정치 테마 관련된 대선 공약 1위 이 히든 종목 공개했었죠. 이 종목 또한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대원전선에 대한 흐름들 한번 살펴볼 텐데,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파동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들은 결국에는 상승 파동이 생기듯이 하락 파동이라는 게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핵심 구간 포인트를 한번 짚어드릴 건데, 일단 주식은 100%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대응을 하자. 그래서 2,600원 구간들을 기준으로 먼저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오늘 문자로 나간 추천가 부분들 잘 잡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분할 매수 먼저 들어갈 것이고, 저희 카톡방 공지사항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일단 1차적인 목표가 구간들 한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내려오면서도 반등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 구간 안에서 물량이 많이 쌓였던 구간들, 결국에는 2,850원과 2,900원 구간을 반등 자리로 보시고 이 자리대로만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는 테마주 장세가 아니라 테마 장세가 아닌 개별 장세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장세가 어느 정도 끝나야지 결국에는 재차 다시 한번 더 급등해주는 흐름들이 나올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잘 대응을 하셔서 차익 실현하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월요일날 셀루메드부터 해서 화요일날 시너지 이노베이션, 자, 어제는 태경케미칼, 그제는 또 뭐였죠? 아진엑스트까지. 자, 매일매일 이렇게 매도 도와드리고 있고, 이런 종목들 제가 저번주에 다 추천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셔서 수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타이밍입니다. 올라가는 그 순간 놓쳐버리면 싸게 살 수도 없고 결국에는 비싸게 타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리스크가 상당히 높습니다. 항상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추천을 드렸고요. 자, 이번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아래 하단 번호로 신청해 주신 분들 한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나가고 있으니까요. 이 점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내일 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 그리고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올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